예, 당연히 받아야 되죠, 글로. 네, 여기 교환은 어느 순간은 백이 해야죠. 기분 좋은 자리입니다. 뒷맛도 엄청 나빠요.
네. 자, 일단 최대한 실리를 따라가 보는데요.
이렇게 되는 자리라고 보면요. 다 집이라고 보겠습니다. 일단은요. 뭐 육십 집 정도 맞고요. 다른 곳은 아직 확정가는 아니니까요. 일단 확정가 육십으로 보겠습니다.
네.
그렇다면 여기가 열둘, 열일곱, 서른다섯 집 정도 보고요. 백은요. 네, 백의 확정가도 한 오십오 정도요. 뭐 바둑이 아직까지 좀 어렵기는 하네요.
음. 균형이 무너지진 않았네요.
네.
집을 좀 후하게 쳐주긴 했죠.
네, 여기가 육십인데 조금 뒷맛이 고약합니다. 그리고 당장은 여기 교환도 안 해주면 순합니다.
음. 네. 자, 집으로 한껏 따라가 보는 펑리야오 육 단입니다.
아, 이어서 <laughs> 그냥 확실하게 두네요.
<laughs> 간명하게 처리를 하고요. 선수를 잡겠다는 뜻으로 보여집니다.
음, 백이 조금이라도 우세해 보이네요.
네.
받으면 벌리고. 근데 여기를 손을 돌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. 여기가 너무 엷어서 손 빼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
어. 당장 또 수가 있죠.
네, 근데 받아야 된다라고 보면 형세는 백이 우세합니다. 흑도 뭔가 손을 돌리는 방향을 강구해야겠죠.
네.
여기서 뭐 최소한 뭐 이런 데 붙여서요.
네, 뭐 단순히 받는 건 안 돼요. 최대한 집을 보면서 후수를 뽑더라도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원래 바둑이 불리하면 이런 데 갖다 붙일 수도 있는 건데요.
어, 밑으로요?
네. 지금도 네, 옆으로 가네요.
어, 네.
예, 보통이죠.
선수를 잡겠다는 굳은 의지가 보이네요.